2025년 5월 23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금요일답게 활기찬 하루. 오늘의 열정이 주말 운까지 이어져요. 소띠 마음이 급할수록 실수가 따라옵니다. 한 박자 느리게 가보세요. 호랑이띠 중요한 약속은 다시 한번 확인. 꼼꼼함이 운을 지켜줍니다. 토끼띠 예상 못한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어요. 기대해도 좋아요. 용띠 금전운 좋습니다. 알뜰한 소비가 기분까지 좋게 해줄 거예요. 뱀띠 오늘은 혼자보단 함께할수록 더 좋은 흐름이 생깁니다. 말띠 바쁘지만 뿌듯한 하루. 집중하면 성과가 따라와요. 양띠 주변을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나의 기준을 지켜보세요. 원숭이띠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날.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 닭띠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오늘은 내면 정리가 먼저예요. 개띠 작은 도움을 주고받으며 좋은 인연이 이어질 수 있어요. 돼지띠 피로가 몰려올 수 있어요. 오늘 밤은 푹 쉬는 게 좋습니다. 불금 기분 좋게 마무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운을 업그레이드합니다.